그런 게 은근히 많아.
대박이다. 아, 중국은 진짜 참, 제- 예.
참 매력적인 도시인데 한마디로 얘기하면은 어떤 면에서는 매력적이긴 하지만 어떤 면에서는 뭔가 좀 부조리의 극치를 보여주는 그런 것들도 되게 많아.
예. 아니, 근데 그 중국 하면 꽌시가 엄청 유명하잖아요.
음, 관심.
실제로 안 되는 것도 돈 주면 돼요? 그런 게 좀 문화가 있어요?
아, 그런 거는
형님 같은 경우는 중국에서 사업을 오래 하셨잖아요.
음,
한국이랑 중국에서 두 개 다 사업을 해보셨는데 중국에 좀 장점이 있나요?
음.
사업했을 때의 장점.
어, 중국의 기회가 난 아직까지 더 많다고 생각을 해.
어떤 부분에서 기회가 많아요?
한국은 너무 포화 상태야, 모든 산업이든.
예.
이게 좀 더 자세히 얘기하면은 한국은 똑똑한 사람들이 너무 많아.
아, 예.
음, 잘난 사람들이.
예.
중국 비하가 아니라 스마트한 사람들이 너무 많아. 그렇게 교육을 받아.
예.
저 인구의 팔십 퍼센트가 대학을 가는 세상인데 계속 배움을, 배움의 연속이잖아.
그렇죠.
중국은 그렇지 않아.
아, 중국은 조금만 머리를 더 쓰면,
음. 아, 한국 사람들이 조금 더 스마트하다라고 얘기하기보다는 그냥 간단하게 얘기해서 땅도 넓고 인구도 많고 아직까지는 그 인력 수급이 한국보다는 용이하니까 어, 아무래도 뭔가 도전해보고 싶다고 하면, 근데 사람들은 두려움이 클 거야.
예. 음, 예. 예. 맞아요.
중국말도 못하는데 어떻게 중국어 사업을 하는 거야 이럴 수 있는데, 그러면은 하나씩 해결할 방법을 찾아야지.
예.
음, 그만한 인맥을 얻던가 중국어를 배우던가, 그거는 이제 선택이잖아.
맞아요. 음, 음,
음, 그런 거를 하나씩 찾다 보면은 그래도 물론 요새는 동남아 시장이 더 중국 시장보다 좋다고는 느껴.
예. 젊은 사람도 많고 수요도 많다니까.
왜냐면 아, 그치. 그리고 인건비도 좀 더 낮고.
그러면 그 형님 같은 경우는 스물세 살 언제부터 중국에 계셨죠? 아, 열아홉 살 때부터 중국에.
열아홉 살 십일월, 음, 이천일 년 십일월.
아, 그러면 와, 와.
나는 월드컵을 중국에서 봤어. 이천일 년 월드컵을. 대한민국을 나는 코리아타운에서 응원했거든.
아, 그것도 또 감회가 새로.
택시 안에서 태극기 흔들어가면서.
그러면 중국에서도 살아보시고 한국에서 살아보셨는데 중국에 살았을 때 좋은 점이 뭔 것 같아요?
음, 음.
사업 말고 그냥 살, 살았을 때.
그거는 사람들이 공감 못할 것 같은데, 나는 내가 중국어를 잘하잖아.
뭐예요?
그리고 난 중국 문화에 익숙하잖아.
예, 예,
그리고 중국이 상대적으로 한국보다 싸잖아.
예,
내가 한국에서는 사실 좀 마음대로 못 누리고 사는 게 있어. 근데 중국은 개방적인 게 한국보다 좀 많아.
예,
뭐 이렇게 흡연의 문화라든지 내가 왕처럼 좀 살 수 있다는 느낌?
예.
그래서 나는 한국, 중국에 살 것 같아.
와,
근데 물론 인프라가 부족한 부분도 많지, 한국보다.
부족한 게 있어요?
아, 있지.
거의 다 쳐,
아, 병원도 일단 힘들고, 애기들 병원도 가기 힘들고.
여기 주위에 병원 없어요?
아, 있지. 나라인데 병원이 없겠냐?
근데 그렇게 잘 되어 있지 않는 거예요?
어, 그치. 아무래도 진료가 수준이 어,
예. 아, 근데 중국도 엄청 고위층들이 가는 중, 그 병원이 있을 거 아니에요?
웨이하이잖아.
아, 웨이하이는 그렇게 잘 사는 동네가 아니에요?
대한민국으로 따지면은 그냥 뭐 속초 강릉의 느낌?
아, 진짜요?
그럼 이거 항구 도시니까 물류의 거점이지.
아,
여기가 그러니까 중국은 일 선, 이 선, 삼 선 도시라는 게 있어. 일 선은 북경, 강해, 광주, 뭐 심천 이런데, 근데 웨이하이는 이제 한 삼에서 사 선 정도 도시가 돼.
그 중, 예. 예. 아, 그럼 약간 지방 중에 또 지방이네.
지방, 그치. 여기 뭐, 뭐가 있냐. 삼, 바다로 둘러싸여져 있고.
물류 빼고는 사실 크게 뭐가 없어. 근데 이제 한국에 유튜버가 있잖아.
예.
중국엔 도인이 있어.
예?
도인. 도인이 한국으로 가면 틱톡이야. 근데 이제 보면은 웨이하이도 이제 웨이하이 시정부에서 관리를 잘해서 여행객들이 엄청 몰려와.
예.
요새는 이제 웨이하이 시정부도 세, 세수가 좀 늘어날 거야.
웨이하이는 뭘로 유명한 곳이에요? 이게 물류 말고 뭔가, 아, 아, 관광?
물류, 해산물, 여행, 관광. 속초가 뭐가 유명해? <coughs> 똑같다고 보면 돼.
아, 각 지방마다 특성이 있으니까.
아, 특색이 있으니까.
예.
여기가 대도시도 아니고 정치, 경제 중심지도 아니니까. 음.
음, 그럼 일단은 한, 그 한국에서는 사실 흡연 같은 거 하려면 눈치 많이 보고 해야 되거든요.
여기 막 펴.
그 여기는 진짜 뭐 호텔에서도 피고, 뭐, 마사지 가서도 피고.
음. 엘리베이터에서도 펴. 가끔 사람들이. 나는 안 펴.
아.
나는 문화인이니까. <laughs> 중국인이 문화인이라는 게 아닌 게 아니라, 아,
근데 그런 걸로 돼서 중국 사람들은 이상하다고 생각 아예 안 하는 거예요?
아, 네.
아니면 알아도 그냥 넘어가는 거예요?
아니야. 인식이 달라. 그냥 그러려니 하는구나 라고 생각.
혹시 흡연 말고 좀 더 한국이랑 다른, 예.
자극적인 거?
아, 이것도 충분히 자극적이에요. <laughs> 엘리베이터 담배 피는 거는.
어? 흡연 말고 뭐가 좀 더 자극적일까 생각을 해보면 당장 생각을 안 나네. 흡연이 일단 자극적인 엘리베이터 흡연 문화, 그게 다 핀다는 게 아니라 내가 내 옆에서 누가 펴!
흡연만 하더라도, 예. 예. 펴도 그냥, 예.
그럼 나 뭐라고 안 할 것 같아. 어, 뭐 그럴 수 있겠네.
근데 중국이 물가가 싸다고만 들었지 실제로 싸나요?
실제로 싸긴 한데, 어, 물건?
같은 물건도? 이게 예를 들어서 나이키 신발 사려고 해요.
아, 그거는 플랫폼마다 다르고, 다르다고 보면 되는데, 한국에서도 중국 플랫폼에 대해서 관심이 많잖아.
예. 예.
이제 테무 알리도 들어오고.
맞아요.
근데 그 테무 알리 외에도 되게 괜찮은 플랫폼들이 많아. 한국 사람들이 모르는.
예.
실질적으로 신발이나 이런 것들도 한국보다 싼 경우도 엄청 많아.
브랜드 제품인데도 불구하고.
브랜드 제품인데도.
정품인데.
정품! 정품 아니면 못 팔지.
근데 어떻게 그럴 수가 있어요?
아, 국제 유통의 방식이 달라서 그래, 내가 볼 땐. 왜냐면 중국은 중국 나름대로 수요가 많기 때문에 더 많은 양을 싸게 가져올 수 있잖아, 수입상이.
예. 하, 맞네. 예.
한국은 시, 시장이 조금 더 작으니까 백만 원 수입하는 거는 천만 원 수입하는 거랑 공급업자 입장에서 다를 수 있잖아.
시장이 작으니까. 예. 와, 그건 생각 못 했네요.
어, 그런 차이가 있을 수 있지.
그래서 물가가 싸다고 표현할 수도 있긴 하겠네요.
물가가 싼 거랑 이거랑은 다른 느낌이지. 어.
그러면 예를 들어 나이키 신발로 할 때 한국에서 막 십만 원짜리를 중국에서는 똑같은 원화로 하면 십만 원이에요?
음. 음. 아, 그게 모든 브랜드마다 달라. 어, 브랜드마다 다 똑같은 거 아니고 모델 번호마다 달라.
아, 정책,
근데 내가 최근에 산 거 중에는 한국에서 한 삼, 사십만 원에 파는 걸 십몇만 원에 산 적이 있어.
그럼 그거 중국에 사서, 예,
Resell? 아, 근데 나는 뭐 내가 판매하는 사람이 아니다 보니까 하겠지.
resell도 가능하긴 하겠네요. 만약에 수요가 한국에 있으면 그 사업자 통관하더라도 남으니까.
실질적으로 하는 사람이 있어. 그 브랜드, 아, 그 사업자 통관을 하는 사람도 있지.
예, 예.
남지. 왜냐면 정품 인증서도 다 있으니까.
와,
근데 신발 같은 경우는 예를 들면 made in 인도네시아도 있고 made in 베트남도 있고 made in China도 있어.
예,
뉴발란스 예를 들어 구구공 같은 모델도 본사에서 오더를 줘, 각국에.
예, 예.
왜냐면 중국만 공장이 있는 게 아니잖아.
그렇죠.
근데 그거 다 정품이라고 할 수 있거든?
예.
근데 정품이라는 게 애매모호해.
왜요?
생각을 해봐. 내가 예를 들어서 뉴발란스 정품, 중국에서 뉴발란스 생산하는 본사 공장에서 직원이 빼돌려서 예를 들어 사람들한테 좀 싸게 팔았어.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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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한국으로 가면 그게 정품일까? 수권서가 없는데 정품이 아닌 거야.
되게, 되게 심오한 거야.
그렇죠. 아, 똑같은 공장에서.
여기까지는. 신발은 정품이지만 정식 통관이 아닌 걸로 이게 비정품이 또 될 수 있는 거야. 이게 되게 심오한 거야.
아.
이게 이건 정품인 거야.
공장, 똑같은 공장에서 만들잖아요.
음.
근데 택이 있냐, 없냐.
되게 재밌는 얘기 해줄까?
예.
이건 뭐 이슈가 될 수도 있는데, 는 우리나라에서 이미 한물 갔잖아.
이슈 되는 거 있어요. 예.
공장에서 빼돌리는 물건이 되게 많아.
아.
백화점 납품하는 걸 실질적으로 택까지 달려가고 중국에서 유통을 해.
예.
택은 사십구만 원 붙어 있어.
예.
여기서는 얼마에 판 줄 알아?
얼마예요?
중국인들한테 십만 원도 안 해. 이런 제품들도 되게 많아. 공장 직원들이 가지고 나와서 혹은 빼돌려서 혹은 어떤 방식으로 유통을 했지만 그거는 한국에다만 안 뿌리면 되는 계약이 있을 수도 있잖아.
예.
그럼 중국에서 유통하는 거는 택이 달려있던 뭔 상관이야.
아. 그냥.
한국 돈에 사십구만 구천 원에 판매하는 소비자가 써 있어도 중국인들은 그게 그거 누가 환율 계산해 보겠냐. 대부분이 모르는데.
아니, 그러면 그 큰 회사들도 나름대로 수량 같은 거를 확인할 텐데.
근데 대상 본사에 모를 수도 있는 거지. <laughs> 그러니까 되게 민감한 얘기인데 예를 들어서 <laughs> 내 표현한 건데 그런 게 은근히 많아.
아. 그 직원이 다 그 회계, 음. 대박이다. 아, 중국은 진짜 참, 제- 예.
참 매력적인 도시인데 한마디로 얘기하면은 어떤 면에서는 매력적이긴 하지만 어떤 면에서는 뭔가 좀 부조리의 극치를 보여주는 <laughs> 그런 것들도 되게 많아.
예. 아니, 근데 그 중국 하면 꽌시가 엄청 유명하잖아요.
음, 관심.
실제로 안 되는 것도 돈 주면 돼요? 그런 게 좀 문화가 있어요?
아, 그런 거는 많이 없어졌어.
안 돼요? 맨날 꽌시 꽌시만 엄청 많이 하잖아요.
많이 없어졌어.
그게 왜 없어진 거예요, 많이?
어, 정치 얘기를 좀 들어가야 되는데, 그게 사실 중국도 부정부패의 어마어마한, 그래서 관시라는 단어가 한국 사람들은 그냥 듣는 단어인데 관계라는 단어로 인식하고 있잖아.
예. 그렇게 알고 있었어요, 젊을 때는. 예. 예, 예,
근데 그랬는데 최근 한 십 년에서 십오 년 사이에 올림픽 이후에 중국은 많은 게 변화가 됐거든.
예, 예.
그 이후에 사실 어, 부정부패 많이 줄었지. 근데 여전히 있어.
예.
근데 예전보단 많이 줄었다고 볼 수 있어.
한국이랑 중국이랑 비교했을 때 부정부패 어디가 좀 많은 것 같아요?
솔직히 얘기해도 돼?
예.
한국.
한국이.
음, 많이 없어졌어.
와, 그럼 중국이 진짜 많이 괜찮아졌네요.
생각보다 많이.
한국은 여전히 부정부패가 많다고 하거든요.
여기는, 여기는 수위가 세, 걸리면.
아, 그냥 뭐 벌금 내던가 뭐 초범 봐주고 이렇게 하죠.
한국 경제사범 얼마나 주냐? 아, 음, 나는 사람들은 보통 중국을 많이 욕하는데 내가 중국 빠도 아니잖아.
예, 예.
난 짱깨라고 얘기하고 <laughs> 나는, 나는 한국 사람인데 우리나라 난, 나 애국가, 애국가 들으면 눈물 나.
그냥 한국 사람인데 중국에서 사업하는 사람. 예,
특히 외국에 나와 있으니까. 우리 집도 가면 태극기 걸려있어.
예, 예.
나는 한국 사람이니까. 근데 알게 모르게 우리나라가 난 부정부패가 더 심하다고 생각을 해.
음, 아, 음.
뭐 이렇게 얘기할 수 있는 사람이 있을까 싶은데 난 개인적인 생각이니까 누가 날 탓할 수 없잖아.
이야기해도 돼.
어, 내가 자유민주주의 국가에서 내 의견을 얘기하는 게 어.
맞아요. 예. 대통령 욕도 하는 세상에서. 아, 근데 의외네요. 전 중국이 부정부패가 엄청 많고, 관심이 다 걸리면, 예.
아니, 너가 나한테 엄청 많다라고 질문하지 않았어.
예.
누가 더 심하다고 느끼냐라고 해서 내가 볼 땐 내 개인적인 의견으로는 한국이 좀 더 암암리하는 게 많은 것 같다.
아, 그쵸. 한국이 더 심한데, 예. 음. 아, 그럴 수 있을 것 같아요.
음.
예.
근데 한국이 좀 더 교묘하게 하는 게 많은 것 같다는 얘기지.
그 중국에서 지금 계신 지 한 얼마나 되셨죠?
내가 이천일 년에 처음 땅을 밟았으니까 횟수로는 한 이십삼 년 됐지.
이십삼 년 정도.
음.
이십삼 년 정도 있으면서 중국에서 제일 불편했던 게 뭐가 있으신가요?
글쎄, 뭐 불, 지금은 전혀 불편한 게 없는데 아무래도 인프라 부족이지.
네.
아, 왜냐면은 네이버 접속도 안 되고.
아, 그냥 왜 네이버가 안 돼요?
이거는 네이버가 왜 안 되냐고 하면 얘기할 수 있는 게 너무 간단한데, 언론을, 언론의 자유가 있잖아, 우리나라는.
네, 왜 안 돼요? 네.
근데 중국은 아직까지 그게 어, 언론도 통제를 당하는 국가이기도 해.
아, 아,
그래서 방송도 자유롭게 할 수 없고, 방송은 자유롭게 풀어주는 것 같으면서도 정치 경제 얘기하면은 블랙 껴는 경우가 많고, 관리하고 있지, 조직이 있어.
아, 그게 누군가 관리하고 있는 조직이 있어요? 그 막 통화 같은 것도 누구 욕하면 막 잡혀간다는, 그러면 위챗 같은 것도 욕, 그, 그분, 그분 욕하면
아, 그 정도는 아니지. 시, 시. 그러니까 인플루언서들이 함부로 정치 얘기하면 안 되고, 하면 안 되지.
틱톡에서도 하면 안 돼요? 그럼 하면 어떻게 아는 거예요? 자동으로 아는 거예요? 아니면 누군가 신고하는 거예요?
아, 이 관리하는 관리, 관리 당국이 있다니까.
근데 관리 당국이 그 많은 영상들이 틱톡에 올라오는데,
직원이 몇 명인지 네가 어떻게 알아?
아, 매번 실시간으로 본다.
모니터링 하는 사람이 몇 명인지 어떻게 알고. 그리고 그거를 제보하는, 제보하는 사람들이 얼마나, 제보자가 있을 거 아니야, 또.
와, 신기하다. 그 위챗으로도 관리가 돼요?
그러니까 위챗에서도 말을 좀 조심하는 편은 있어, 중국인들끼리도. 정치 경제 얘기 잘 안 하려고 하고.
아, 그렇게 그 관리를 많이 하는 편이에요?
그 관리를 한다기보다는 조금 그래도 이런 경우들이 있으니까 어, 좀 조심하려고 하는 경향이 없지 않아 있다고 보면 돼.
아, 들은 소문이나. 와.
근데 그게 뭐 다들 조심하는 건 아니고, 그냥 우리나라처럼 자유라는 게 나라의 그, 그 컨셉이 다르다 보니까, 쉽게 말해서 정부 위에 공산당이 있어, 이 나라는.
예, 예, 예,
우리나라는 정부가 있잖아.
예.
그 정부 밑에 우리는 시민이 있잖아.
그렇죠.
조금 달라.
그러면 내 생각이나 이런 것들을 자유롭게 이야기하는 건 불가능하네요.
불가능하지. 언론에 대고 얘기하는 거는 상당히 중국 당국의 통제를 받을 수 있는 소지가 있지.
아, 그러면 언론에 나오는 것들은 다 이미 검열돼서 좋은 이야기들만 나올 수밖에 없겠네요.
거의 그렇다고 봐야 돼. 신문도 다 검열하고.
아, 없네요.
그러니까 언론의 자유가 없다고 얘기하기 좀 그렇지만, 없는 것도 아니고 있는 것도 아니지만 감시 대상이다.
예. 그 본인의 의견을 그러면 게시할 수 있던가 이야기할 수 있는 곳이 없어요?
할 수 있는 사람들 있지. 근데 언론에, 우리나라 언론에도 많이 나오잖아.
노출이 안 될 뿐이에요. 예.
많이 중국에서 이렇게 정치 경제 얘기하다가 잡혀간 사람들도 많고.
맞아요. 예.
그러니까 사람들이 조심은 하지.
아, 아직도 그런 게 있구나.
아니면은 망명한 사람도 많고.
그 중국 같은 경우는 한국처럼 다들 공무원 하고 싶어 하는 분위기예요? 아니면 공무원을 좀 기피하는 스타일인가요?
중국 공무원들은 글쎄, 내가 뭐 중국 공무원 아는 사람이랑 뭐 이렇게 소통을 해본 적이 거의 없어서.
선생님, 뭐 공무원 이런 데가 엄청 좋은 직장인가요?
아, 어, 그런 것만은 아닌 것 같아. 중국 공무원은 요새 한국 공무원 인기도 많이 시들해졌잖아.
맞아요. 예.
중국 공무원도 그냥 안정적으로 많은 월급 받지 않고 그냥 소소하게 살려가려고 하는 사람들은 많이 선호하지 않을까 싶은데,
예. 여기도 정년까지 보장이 되는 건가요?
그런 것 같아. 근데 대다수의 인원들은 별로 선호하지 않은 것 같아.
아,
근데 중국이 한국보다 좋은 것들이 좀 있어. 갑자기 생각나는데 상속세가 없어.
뭐예요?
내가 아파트 십억짜리 사도 자식한테 양도해 줄 때는 크게 상속세를 안 내.
네. 그냥 줘도 돼요?
그냥은 아니지만 한국은 상속세라는 게 세율이 정해져 있잖아.
그냥 엄청 참. 예.
뭐 사십 퍼센트 뭐 이렇게.
예.
정확히 기억을 안 나지만 사십 퍼센트 정도 될 거야. 조건에 따라 다르겠지만 중국은 상속세가 그렇게 크지가 않아. 그리고 중고자동차 같은 거 사잖아.
예.
우리나라는 중고자동차 사면은 취등록세 또 내야 되잖아.
네죠.
중국 취등록세 안 내.
그러면 중고 플랫폼 따로 있어요? 아니면 그냥 개인과 개인?
중고 플랫폼이 따로 있어. 그 에스케이 엔카처럼.
그러면 그냥 사기만 사면 끝이는 거예요?
어, 그리고 또 좋은 게 뭔 줄 알아?
뭐예요?
보험을 한국은 사람한테 가입을 시키잖아.
예.
중국은 차에 보험이 가입이 돼. 누가 운전해도 똑같아. 그 차에 보험이 가입이 되면.
아,
이런 거는 한국보다 생활이 좋은 점들도 은근히 많아.
맞네요.
어.
그러면 차에 놓으면, 그러니까 누가 뭐라도 상관없는 거예요.
누가 뭐래도 상관없어. 면허증 있는 자는.
근데 예를 들어서 중고차로 차를 팔았잖아요.
음.
그럼 그 사람이 보험을 들어놓으면 그냥 그 보험이 계속 가는 거예요.
아, 그게 양도가 되잖아. 내가 만약에 너한테 차를 인수하면 차 번호판이 무조건 바뀌어. 한국이랑 달라. 그럼 보험도 새로 가입해야 돼.
아, 이게, 이게 좀 더 나은 방법인 것 같기도 한데요.
번호판은 무조건 바뀌어. 그럼 아, 생각을 해보면 나는 이게 한국이 좀 이상하다고 생각해.
사람 혼자 다 하는 것보다.
왜냐면은 이미 취등록세를 내고 산 차를 중고로 하는데 왜 또 취등록세를 내야 되는지라는 의문점이 좀 들어. 중국 장점을 굳이 얘기하자면 내가 아는 것들은 생활 속에서 그런 것들이 있을 수 있다.
예. 예. 그 중국에서 맨날 인건비 뭐 낮다 이런 얘기를 하는데 실제로 인건비가 보통 사람들, 아,
아, 시마다 달라. 중국은 이제 워낙 땅덩어리가 크잖아.
예.
한국의 구십구 배야.
거의 백 배네요.
중국이라는 나라가 거의 백 배야. 이게 이제 대도시, 일 선 소도시, 이 선 도시, 삼 선 도시, 사 선 도시 이제 최저임금이 좀 다를 수 있잖아.
예. 아, 다, 달라요?
근데 어 달라. 어.
아, 저희는 다 똑같잖아요.
아, 대한민국은 똑같지.
예.
왜냐하면 대한민국은 뭐 작으니까.
작으니까. 예.
어. 그리고 대한민국은 그것도 다르게 책정해 놓으면은 그것도 문제가 생길 소지가 많아.
예. 다, 이, 뭐, 이직하고 이동하니까.
어. 어, 다 그럼 다 거기서 이러지. 뭐.
예.
중국은 조금씩 차이가 있고 워낙 땅덩어리가 크니까 그렇게 관리할 수밖에 없어. 내가 해도 그랬을 것 같아.
예.
내가 뭐 할 수 있는 기회도 없겠지만.
그러면 일선에 있는 도시에는 뭐 북경 이런 데는 최저시급이 좀 높고 급여도 높네요.
음. 어. 어, 달라. 그럼. 왜냐면 집값도 비싸.
예.
임대도 비싸.
아, 그럼 거기에 맞게끔 서울 급여 좀 더 많이 주죠.
어, 서울도 마찬가지잖아. 서울은 많이 줘도 집값이 비싸잖아.
맞아요.
근데 지방 도시 가면 집값이 좀 싸지는 대신에 인건비가 좀 많이, 이건 다 똑같은 것 같아.
예. 그러면 평균을 내기가 쉽지 않겠네요. 저희는 대한민국은 보통 이백이십만 원 이렇게 최저시급이 돼 있으니까.
음. 아, 여기도 평균을 낼 수는 있긴 한데 웨이하이시에는 평균을 낼 수 있지, 내가.
웨이하이는, 웨이하이는 보통 한 달 일하면 얼마 정도 받...
어, 대졸 초임이 보통 한 한국 돈으로 백만 원 좀 안 된다고 보면 돼.
아, 그래도 인건비가 확실히 한국보다 싸긴 싸네요.
싸지.
사업하는 사람들 쪽에서 유리하겠네요. 생산성만 비슷하다고 하면 단가를 주- 줄일 수 있으니까.
근데 생산성 부분에 대해서도 이제 심각하게 논의를 해봐야 될 대상이지.
아, 생산성이 그렇게, 음,
어. 아니야, 좋아. 뭐 그래서 한국 기업들이 중국에 진출해 있는 사람들도 많고, 중국에 진출해 있는데 인건비 상승으로 인해서 동남아시아로 가, 베트남으로 가고, 인도네시아로도 가고, 인도로도 가.
네, 네, 네.
근데 다시 회귀하는 사람들도 많아.
아,
왜냐면 그만큼 생산성도 안 나오고 물류의 어려움도 있고 관리의 어려움도 있고 인프라의 문제.
음,
사람이 살려고 가야 되는 건데.
그러니까 단지 인건비 낮으면 제일 낮으면 뭐, 아, 뭐 이상한 나라 가도 되는데,
너 되게 싸다고 좋은 거라고 생각해?
싸면 똑같은 일을 시킬 때는 더 사장 입장에서 많이 남길 수 있으니까.
아, 근데 나는 그렇게 생각 안 해.
예를 들어 인형 눈알 붙이는데,
아, 그런 단순 작업은 좀 말이 달라지지.
그렇죠. 여기는 십만 원만 주면 되는데 이쪽은 오십만 원 주게 되면 십만 원 쪽에 붙이는 게 낫다라고 생각.
어. 그럼, 그럼 그런 건 그렇게 생각할 수 있지.
예. 근데 이제 몇 개 붙이냐에 따라서 달라지죠.
어. 그치. 음. 되게 민감한 문제들이 많아서 그래서 막 뭐라고 얘기하기가 이거 어차피 방송이잖아.
음. 맞아요.
어. 너랑 둘이서 얘기하면은 어, 시원하게 얘기할 수 있을 것 같아.
시원하게. 아, 충분히 이해합니다.
어.
중국에 대해서 사람들이 좀 알고 있는 인식이랑 실제 삶은 좀 다른 것들도 좀 있는 것 같아요.
어, 그치. 어, 많이 달라. 근데 중국인들이 나쁘다고 생각하는 사람들은 대한민국 사람들, 지난번 유튜버의 그 조사를 보니까 비호감인 나라를 중국으로 잡더라고.
타드라만. 예.
근데 나도 그럴 것 같아. 한국 사람들이 느끼는 중국인에 대한 인식이.
왜냐면 음식 가지고 장난치죠. 그다음 뭐 이상한 거 넣죠.
우리나라는 안 그럴 거라고 생각은 안 했으면 좋겠어.
아, 그 여기는 더 사람도 많고 땅도 넓으니까 뭐만 하면 그렇죠.
근데 왜 그게 중국이니까 아까 말한 그대로야.
뭐 중국, 예.
뭐만 하면은 중국이니까라고 생각을 해버리는 거야.
만두에 뭐 이상한 스티로폼 넣으면 중국이니까 그럴 수 있다. 통조림도 꺼내보면 안에 다 이상한 썩은 생선 넣었다.
근데 어느 나라나 간단하게 생각하면 한국에도 좋은 사람이고 나쁜 사람 있잖아.
음.
중국도 좋은 사람 많고 나쁜 사람 많아.
그냥 인구가 많으니까.
그게 나라의 차이가 아니라 개인, 개인의 차이지.
어,
그거를 이 나라의 사람들이 다 나쁘다라고 얘기하는 건 좀 아닌 것 같아.
어, 어, 맞는 것 같아요.
어.
그렇게 생각을 사람들이 안 하고 나라로 싸잡는 것 같아요.
어. 야, 미국은 그러면은 저기 뭐 펜실베니아 거기 마약하는 데 가면 다 마약하는 사람들이냐? 그런 것만 뉴스에 나오면? 아니잖아.
좀비 도시 이런 데 가면.
어, 좀비 도시로 간, 아니잖아. 대한민국 언론이 좀 만드는 건 좀 있지만, 어, 나는 최근에 뭐 정치 자꾸 이제 얘기하다 보면은 계속 나라 얘기인데 좀 닥치고 있었으면 좋겠어, 그냥.
아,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병뚜껑을 따잖아요.
어,
딱 따는데 이게 병뚜껑이 뚝 부서졌어요. 그럼 딱 보고 Made in China면 아예 중국 거네 역시 이렇게 하는 게 인식이 있어요.
어. 그러니까 그런 인식이 있어서 그래.
다 저렴하고 싸고 안 좋게 만들고.
어, 어. 지금은 그때의 중국하고 지금의 중국은 달라. 중국 사람들이 한국 사람을 어떻게 생각하는지에 대해서 얘기하면 사람 놀랄걸? 중국 사람들은 대국이야.
아,
여기는 인구 십오억의 대국이고 지디피 전 세계 국가 중에 이 위 하는 나라야.
그렇죠. 미국이, 예.
미국의 팔십 퍼센트까지 쫓아왔어.
미국이랑 삐깔 수 있는 유일한 나라잖아요. 아, 예.
한국도 물론 지디피는 국내 총생산이니까 개인의 삶하고는 달라.
음,
하지만 중국이란 나라가 우리가 생각했던 그 한 삼, 사십 년 전에 생각했던 경제 개발 도상국에 있는 위치는 아닌 것 같아.
음,
지금은 선진국으로서 역할을 많이 하고 있지만 또 최근에 이제 중국 경제가 좀 힘들다 보니까 음, 좀 뭐 그런 문제도 있겠지.
예. 그 사실 대한민국 온라인에서 판매되고 있는 거의 구십 퍼센트 이상이 중국산인데, 그 알리테무에 대해서 여쭤보고 싶은 게 있는데, 그 알리테무에 보면 상품들이 진짜 싸잖아요.
음. 그래서 알리테무가 간 거야. 음.
오백 원 막 팔백 원 하는데 어떻게 그렇게 싸게 공급할 수 있나요? 아무리 중국이라도 그렇지.
이게 되게 많은 얘기를 해야지 얘기를 할 수 있는데 알리테무는 내가 생각할 때 지금 대한민국 시장을 공략하는 거는 크게 이익을 보려고 하는 건 아닌 것 같아.
어, 예.
어, 주가에 반영을 할 수도 있고, 어, 상장을 할 수도 있고, 한국에서 따로.
아,
모든 거는 갖춰줘야지 터트릴 수가 있거든.
예, 예,
어, 기업이 돈이 많은 기업들이잖아. 핀투어또나 알리바바 그룹이나.
예,
내가 뭐 내부자가 아니기 때문에 뭐 정확히 알 수는 없지만, 그리고 이제 보통 보면은 타오바오나 이런 데 파는 것보다 이월 상품들이 많아.
예.
재고들도 많고 떨이 상품들도 많고.
어차피 그냥 창고에 있는 거 그렇게 싸게 팔자.
어, 그리고 알리테무에서 사는 거를 비싼 브랜드 제품 사는 사람은 없을 거야.
예.
한번 쓰고 버려도 되니까 이 정도 가격이면 사보자. 그래서 지금 인천도 세관도 이사가고 평택은 지금 마비 상태래잖아.
그러니까 지금 씨제이 대한통운도 주가 엄청 오르고 지금 택배사들 뿐만 아니라 이 세관들도 일이 너무 많아가지고.
내부자들은 우리가 생각하는 단순 매출이, 눈앞에 보이는 매출이 중요하지 않을 수가 있어.
예. 예. 우리야 그냥 순수익이나 매출 보지.
개미들은 몰라.
근데 이제 뒤에 그 또 뭔가 있겠죠.
그럼. 음.
그 태, 알리랑 테무 광고 진짜 많이 하거든요. 저한테도 알리 그 광고 연락 왔거든요.
아, 진짜?
예, 저는 안 했습니다.
구라치지 마.
진짜 왔어요. 예, 알리 테무에서 연락 왔는데 제가 중국 구매 대행하는 사람으로서 그 홍보하는 건 좀 아닌 것 같아가지고.
<laughs> 아, 진짜? 아. 그, 음, 해, 해.
누군가는 근데 하, 하고 있더라고요. 예, 왜냐면 계속 광고비를 주고 미국 이런 데서도 광고비 계속 주면서 노출을 엄청 많이 시키더라고요.
음.
그리고 막 회원가입하면 무료로 주고 금액 얼마 주고 하니까 사람들이 환호하는데, 근데 그 제품의 물건들이 또 좋은 것도 있지만 안 좋은 것도 많으니까.
안 좋은 것들이라고 모두 표현할 수는 없어. 그리고 이제 언론에서는 좀 자극적으로 다뤄.
그쵸.
한국 쿠팡의 가격이 만 삼천 원인데 알리 오천 원?
그렇게 해야 돼요.
이렇게 해서 뉴스를 띄워.
예,
그러면 사람들은 이게 다 진실인 줄 알아.
맞아요.
근데 사실 그렇지 않은 경우들이 많아.
언제 만들어졌냐에 대한 내용도 없잖아요.
그런 것도 있고. 음.
예, 유통기한 지난 걸 수도 있고.
그러니까 근데 언론에서는 어쩔 수가 없지. 언론도 자본주의에 돈 벌어먹어야 되는데.
그러니까 광고 받고 하려고 하면 결국 클릭을 받고 트래픽 모아야 되니까 뭐 알리에서 만 천 원짜리 쿠팡에서 만 삼천 원 한다.
어, 그럼. 음. 그래. 음.
아무 자극 없잖아요.
아무 자극.
천 원이랑 만 삼천 원 하는 거죠.
<laughs> 그치. 그런, 그런 것들이지 뭐.
아, 그러니까 어떤 거를 볼 때 확실히
세상의 모든 정보를 다 믿고 받아들이는 건 바보지.
맞아요. 알리랑
본인이 판단할 줄 알아야 되는 그런 능력은 본인이 공부를 좀 해야 될 것 같아.
음, 맞아요. 알리랑 테무가 진짜 대한민국을 지금 휩쓸고 있어요, 거의.
그냥 뭐 나는, 나도 사봤어. 사실 사봤는데 요새는 테무도 알리도 이제 한국에 창고 짓는다, 뭐 삼 년 안에 뭐 몇 조 투자한다.
음, 맞아요.
근데 이런 것들이 걔네가 지금 돈을 벌고 있는 건 아니야. 내가 잘 알 수밖에 없잖아.
그 중국에 계시니까.
어, 그리고 뭐 원가라는 게 있는데.
예, 말이 안 되는 상황들이 있죠.
어, 말이 안 되는 상황들이 많아. 근데 한국 세관에서도 많이 지원을 해주는 경우도 있어. 왜냐면은 물량이 많으니까.
그게 또 돈이 되고.
그럼 평택에 있는 세관은 거의 중국 세관이라고 보면 돼요. 중국 물건만 하는 세관이야.
물론 한국 포, 하워드 한국 물건들도 있지.
근데 일부겠죠.
근데 대부분이, 대부분이 이제 중국 상품으로 장악했다 이거지.
네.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사고 있겠어요.
근데 모든 상품이 있진 않아.
참.
거의 이제 좀 이월이거나 재고 쌓이거나 무게로 사온 상품들 위주가 많지.
아, 그때 말씀하신 무게로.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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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게로 사, 무게로도 사갖고 와가지고 파니까.
와.
야,
그러면 지금 이제 그 중국 구매 대행을 하시는 분들이 계시잖아요. 근데 그분들은 알리 테무 있으면 하는 말이, 야, 이거 사는, 네.
달라, 달라. 고객층이 다르고 상품이 달라.
어떤 게 좀 다른 거예요?
아, 생각을 해보면은 구매 대행은 저렴한 상품을 팔아서는 크게 답이 안 나와.
네.
왜냐면 배송 비용이 있잖아.
네.
그렇기 때문에 컨셉이 난 컨셉 자체가 달라. 물론 배송 대행자 하시는 분들 보면은 물량이 좀 줄었다고 하지만 그게 조금 준 것뿐이지.
네.
그리고 저렴한 시장이 사라진 거지 이 모든 시장이 사라진 건 아니야. 아,
왜냐면 요즘에 유튜브 보면 다 중국 구매 대행 시장 끝났다, 중국 구매 대행 컨텐츠 올리면 알리 테무로 해서 싸게 사지 누가 미쳤다고 저거 일주일 기다리면서 사냐라는 말들이 엄청 많거든요.
음, 음, 음.
근데 저는 사실 동의를 하지 않거든요.
아, 일부는 동의는, 일부는 인정하는데, 어, 음, 모든 시장이 누가 침투한다고 한 방에 무너지진 않아.
일부는 맞겠죠. 예. 근데 보통 그 크무비라고 크고 무거우고 이런 제품들이 주로 중국. 음.
어떤 시장이든.
예.
어, 그 산업을 만들기까지 어마어마한 시간이 있었는데 그게 모든 뭐 대기업이 들어가고 뭐 자본이 들어온다고 해서 그 시장이 무너질까?
예.
그 안에서도 파이는 조금 작아질 수 있지만 분명히 생존한 사람들이 엄청나게 많아.
음.
그건 내가 보장해.
예.
어, 왜냐면 난 눈으로 보잖아.
예. 저도 유튜브 촬영하면서 중국 구대 이야기하면서도 아무리 시장이 알리 테무가 오더라도 내 한 사람 먹고 살 밥그릇은 남아있다 생각하는 것 같아요.
음, 맞아. 어.
또 이렇게 가지고 있는 인사이트를 공유해 주셔가지고 감사합니다.
음. 아, 내가 오늘 너한테 얘기했던 모든 말들이 내가 개인적인 생각을 얘기한 거지 모든 사람한테 적용되는 말들은 아닐 거야. 그냥 나는 내 생각을 오늘 그냥 얘기한 것 뿐이고, 근데 한 몇 명이라도 내 말에 공감해 준다면 난 그걸로 감사할 것 같아.
음. 음, 감사합니다.
응, 감사합니다.
네.
응.
네, 오늘도 긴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행복한 하루 보내시기 바랍니다.